닭한마리 똑똑똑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뿌셔뿌셔 밀키트 뿌밀즈입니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아, 너무 불었어.
난 닭발부터.
아, 잠깐만. 이거, 띠로링. 이거 어떡할 거야? 잠깐만. <laughs> 아야. 이거, 잠깐만. 이 떡이야, 뭐야. 아, 근데 국물이 없어졌어. 잠깐만. 잠깐만요. 아, 국물이 없어. 이건 에라다. 먼저.
그러니까 내가 아까 국물 다 넣자고 했잖아.
아니. 너무 맛있어?
소스가.
아니, 면을 나중에 넣으란 이유가 있네.
나와 있는 설명서대로 했어야 돼.
너무 짠데요? 물을 넣어야 될 것 같은데요? 맛이 좋구만.
아꼬.
<laughs>
마이크 어디 갔냐?
응. 어? 뭐지? 쟤 뭐 먹는 거야? 음. 소스가 대박이네.
응. 소스가 미쳤지.
너무 맛있는데요?
여러분, 저는 지금 닭발도 먹고 있어요.
<laughs> 맛있냐?
닭발.
<clears throat> 하나 줘보십시오. 맛있냐?
응, 맛있어. 여러분, 이거 소스가 미쳤습니다.
아니, 막상 먹으니까 맵진 않네. 생각만큼. 닭발 아까 볶을 땐 장난 아니었는데. 닭콩. 안 돼요. 아니, 이게 국물만, 물을 너무 에라였어. 아쉽다.
여러분, 혹시 밀키트 드시게 되면 이런 거 꼭 <laughs> 거기 써져 있는 거대로 <laughs> 조리하시기 바랍니다.
진짜.
저희처럼 귀찮다고 떡이랑 면까지 같이 넣잖아요?
이것은
이렇게 되는 거예요.
<laughs>
짜서 못 먹습니다.
아, 이렇게 세운, 아, 하하하하하. 들어가 있어. 아니야. 못생겼어. 아, 소스가 너무 맛있는데, 진짜? 너무 아까운데? 닭이 부족한데?
맛있어. 아꿍 조심해. 지금 닭 뼈 보고 있어.
알아. 매일 주시하고 있지. 닭발 맛있네.
그치?
응. 아, 나 밥 먹으려고 했는데.
아까 안 먹는다고 무슨?
우리 닭 것 같기도 하고. 배불러. 닭 먹어, 닭.
국물에 밥을 적셔서.
나꿍이 맘마, 나꿍이 맘마 주러 가야지.
아, 배부르네요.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 닭한마리 칼국수를 먹어봤는데요. 생각보다 기대 이상이었어요. 그리고 여러분, 요 소스가 미쳤습니다.
대박입니다.
진짜 소스 진짜 맛집이네요.
진짜 여기는 소스 따로 팔아야 됨.
그래서 요거는 꼭 한번 드셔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강추. 그러면 오늘의 먹방은 여기까지.
띠용 띠용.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 안녕.
안녕.